그런 거 아니야?
뭐야, 씨발, 무서워.
죽여볼까?
어딨어?
아, 네 바로 앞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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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아이, 아파.
아니면, 있기 말래!
아이. 우리 아침 되면 여기 뜨자.
그래도, 그래.
아, 이 소리 개 무섭다.
야, 우리 진짜 잘못 잡았다.
야, 저거 비행기 지나가는 거 아니야? 우리 태우고 가지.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씨발, 무서워.
죽여볼까?
어딨어?
아, 네 바로 앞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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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씨, 존나 무섭네.
내 말이. 어떡해. 나 이거 보시. 아, 경주야. 우리 둘 다 이거 키는 거 웃기다. 웃겨? 아니, 안 웃겨. 아, 됐다. 아! 와, 자기야, 나 죽었어.
아, 존나 웃김.
살려줘.
아, 이거 왜 살리기 안 되냐? 아, 너무 웃겨.
아, 살려줘.
아, 살리기 안 떠.
아, 나 죽겠다.
안 돼, 일로 와.
나 죽겠다. 죽었다.
아하, 아니, 그럼 어떡하냐?
나 살려줘.
그 식인종 있는데 내가 가야 돼? 너 <laughs> 걸어?
네네네.
오케이. 자기 어딨어?
나 여기.
자기 들기. 아, 드는 게 아니고 치조구나. 얘네 근데 약간, 얘네 친절하다.
됐다. 됐다.
안 친다, 우리.
됐다.
거기 그쪽으로 가서 떨어지면 경주야, 아파, 아파. 여기, 야, 낮은 데 떨어져. 아이고, 나도 아프네. 나 죽었다, 야.
벽 타고.
엥? 나 죽었나?
에?
나 체력이 낮다는데? 아, 나 죽었다. 엥?
지금 가는 중. 환상의 커플이다.
아, 밤이라 돌아가나 봐. 미안하다, 거북아.
어?
바다로 돌아가는 거북이를 제가 잡아버렸습니다. 하지만 거북아, 나도 살아야 하지 않겠어? 집으로 와, 집으로, 집으로 와, 집으로 와.
어, 씨발, 존나 뛰어! 개새끼! 오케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애들이? 돌연변인가 봐.
어어. 돌연변이, 돌연변이. 성은 조심해, 뒤에야.
아, 아야! 내가 걸렸다.
오, 야, 개쎄, 개쎄, 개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불탔다! 죽는다!
너 유인 잘한다.
유인한 거 아니고 도망간 거긴 해.
어디 갔니?
<laughs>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 그래?
야, 성은, 성은, 도망, 도망, 도망.
나한테 있어?
일로.
나 안 보이는데?
어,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아, 씨발, 안 걸렸어.
아깝다.
아, 걸렸다!
죽었나봐. 네, 됐다, 찌르기.
됐지? 와, 가죽이다. 이거 갑옷도 된다는데.
응?
응.
이게 다야? 얘는 뭐 태울 수 있는 게 없나봐.
아, 이게 끝이야?
이가 안 떠.
아, 아, 뼈 좀 주지. 뼈 고픈데. 아, 체력 너무 빨리 달아. 현실은 이게 맞긴 맞아.
응.
근데 왜 우리가 게임을 하겠어? 현실에서 못하니까 하는 거 아니야.
존나. 씨발, 나한테 온다.
어머나!
아, 왜 나한테 와.
어머나, 너 쪽으로 간다, 너 쪽으로 간다.
나한테 오고 지랄이야. 아야, 아야. 아야, 무서워. 경주야, 네 뒤쪽에도 한 마리 온다.
아? 아, 얘는 식인종이다.
여기 존나 많이 왔다.
식인종이다. 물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기야, 물에 들어가. 오, 미친 새끼!
왜?
야야야, 성훈아, 네 옆에 있어, 옆에 있어, 들어가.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아, 죽었다. 아야, 씨, 어떡해.
아씨, 밥 먹다 뒤졌네. 물에 들어온 줄 알고 먹었는데. 저 살려주시겠어요?
아니, 나 거기 절대 못 가, 지금.
아, 그래?
네 옆에서 그냥 상주하고 있어.
아, 그래? 개새끼들.
어! 식인종 왔다. Welcome to our house. Hey. 존나 많이 옴.
야, 불금인데 노래 안 꺼져.
야, 야, 미쳤다, 미쳤다. 야, 야, 존나 많이 옴.
이거 완전 한편의 뮤직비디오.
아주 찹찹찹 깨끗하게 발랐죠.
자기가 내가 자기 뮤직비디오 찍어줌.
아, <laughs> 고마워요.
이거 개쩌는데? 노래 개신나? 이거 지지직거리게 영상 안 녹화됐으면 좋겠다. 깔끔하게 녹화됐으면 좋겠다. 지지직거리는 거 개많아, 이번에.
아. 이게 좀 사양이 좋아서 그런가 봐. 동전 397개 있어요.
너?
네.
왜 가진 게 많아?
저 부자입니다.
이게 바로 빈부격차?
<laughs> 뭐, 그 정도?
아, 나 459개 있네?
저기요. 저기 식인종 왔다.
어디?
저기 멀리 있어.
소리 난다.
응, 응, 일로. 응, 일로. 어? 얘 저번에 왔던 애 같은데?
그래?
피 묻어 있어. 확인 사살.
왜 맞지? 여기까지.
아,
다시? 친구들 찾으러 왔나?
길 잃었나?
친구들 찾으러 왔나 봐. 그렇게 생각하니까 약간 미안한데.
누구?
걔.
식인종? 미안해.
그 초반에 어떤 영상에서 너가 식인종들이 막 왔다?
응.
근데 식인종들이 막 왔어.
어? 어,
여자 식인종이 온 거야.
어.
너가 여자는 안 팬다. 이지라면서 <laughs> 존나 스쳐 지나가. 너무 웃겨.
아, 그거 타이밍을 내가 방금 여자 죽였을 때 얘기했어야 됐어?
네? <laughs> 지금 마침 생각이 났다.
아이, 죄책감 느끼잖아. 에이씨, 됐어.
아니. <laughs> 장난 걸렸어. 원래 이런 거야?
어, 저기요. 불만이세요?
아니. <laughs> 아, 웃겨서 그래요. 쟤 불 붙었다. 나이스. 아, 좀만 더 오지. 아, 바보.
한 번 더 붙었다. 어, 뭐야, 뭐야. 내가 설치할게.
따라라라따.
입구 쪽에 설치해야지.
야, 너 이거 하트 되게 잘 만들었다. 저희의 소파를 소개합니다. 저희의 침대도 소개합니다. 저희의 벽난로도 소개합니다.
우리 벽난로 솔직히
맞아. 이 안에다가, 그리고 여기는 경주가 망한 액자존. <laughs>
너,
뭐야, 뭐야, 뭐야. 아유, 아유, 아파.
너 연료 없어? 아예?
나, 아니, 꼈어, 이거.
죽었다.
여자가 총이 한 방에 안 죽네. 네.
청소 좀 하자. 아, 불에 태워버리자.
애들?
어.
아, 얘네 냄새나.
뭐, 맡아줘?
아니. <laughs> 여기 그냥 저기다 불을 피우는 게 낫지 않아?
보여?
저 옆에다가?
정육점이야, 거의. 정육점이래. 나도 진짜 나다. <laughs> 말 족같이 하네, 나도.
너무 웃기다, 우리. <laughs> 이렇게 식인종을 잔뜩 죽여놓고, 노래, <laughs> 흥얼흥얼, 흥얼흥얼.
애들 왜 안 오냐? <laughs>
노래 부르면서. 이 밤이 지는 밤 이지랄.
그러고서 한껏 죽여놓고 왜 안 와? 막 이래.
<laughs> 얘네 우리 거의 씨를 말리고 있어.
그러니까.
야, 갑옷 뜰 때 때리면 어떡해! 야, 막,
봐봐, 좀.
야, 저 새끼가 우리 건조대 부셔! 다 처먹고. 아니, 먹었으면 씨발 가만히 가지.
어, 미친 새끼.
왜 부셨어, 개새끼. 야, 개 많아! 야, 캐쳐서 이따 보여주겠다.
아, 진짜?
난 존나 도망쳐서 이 집이 있는데.
아, 나, 이렇게 하는 소리 들렸어.
아니, 무서운 소리 하지 마.
들리는데?
지금도 들려? 지금도 들려? 나 지금 무서워, 너 때문에.
어. 아니, 그냥 이 게임 안에서 얘네들이 하는 노래 아닐까?
아.
라는 생각? 돌연변이라도 오는 줄.
예.
<laughs> 개재밌지?
예. 오, 튕겨나갈 뻔했어. 예. 아, 속도 떨어졌어.
뭔데, 뭔데, 뭔데,
아, 중간에 속도 떨어지네.
뭔데, 뭔데.
멈춰버렸다.
나는 사륙 중.
아, 왜 거꾸로 지랄이야! 아!
아, 맞아. 거꾸로 가더라.
아, 아, 거꾸로 간다.
<laughs>
아, 아, 집에 가고 싶어.
아, 네가 먹었어? 그러네. 물 들어가면 얘가 알아서 써지네.
예.
진짜 재밌어, 이거.
예. 예.
뭐야, 너 다시 탔어?
와. 어?
다시 탔어?
아니, 그 중간에 떨어져서, 아니, 떨어진 게 아니라 중간에 멈춰가지고 중간부터 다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바이바이.
안녕.